우리를 이렇게 소개를 해줬다는 거야.
응.
우리를 이렇게 소개를 해줬다는 거야.
응.
그게, 그게 처음이라?
처음이야, 처음이야.
오, 진짜
그게 대단한 거죠, 사실.
이 형님들이 아주 강약 조절을 잘 하시네.
뭐 진실과는 별개로 하여튼 강약 조절 잘하시네.
전화 통화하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또 놀랬어요. 어, 종민이가 여자를?
응.
그런다고? 그리고 왜 우리 항상 우리끼리 이렇게
맞아요. 근데 사실 과, 과거 이런 게 중요하죠. 앞으로 어마어마한 것들이 많아요. 종민이 있으면.
음. 좋아요.
몇 번 만나신 거예요?
지금 거의 뭐 지금 한 세 번, 세 번밖에 안 됐나?
세 번. 이거 세 번.
와, 근데 진짜 많이 만난 것 같아. 세 번 만난 거.
아, 좋은 건데.
딱 세 번 만났는데.
네.
방송에도 좀 진지하게 만나가지고 잘 되면 진짜 결혼하겠냐.
네.
잘 되면 진짜 결혼하겠냐.
<laughs>
근데 결혼 그 가치관이 있어요. 결혼을 언제쯤 해야 되겠다, 막 어떤 남자를 만나야 되겠다 이런 본인에 대한 그런 게 있어요?
아,
아직은 없지.
어, 제가 원래 결혼은 좀 늦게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었는데.
아, 결혼 늦게 해야지.
네, 근데 이제 제가 이번 연도 들어서면서 주변에서 결혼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한테 하라는 게 아니고 그분들이 결혼을 걱정, 고민을 하고 해야겠다 막 이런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게 약간 저한테도 조금 생각이 달라지는 느낌?
어. 기가 막힌 타이밍 만났다. 기가 막힌 타이밍 만났다.
그러면 갑자기 생각이 바뀌시네.
아, 어른들이 본인한테.
이게 점점 스며드는 것 같아요. 그런 거에. 이게 점점 스며드는 것 같아요. 그런 거에.
야, 점점 스며든다고 얘기했어. 그래, 가랑비 옷 젖듯이 그냥 점점 이렇게.
지금까지는 일도 하면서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비중이 맞아야지 사랑도 잘 되고 일도 잘 되고 그렇지. 제가 일을 안 하는데 오빠가 너무 바쁘면 제가 오빠한테 더 얽매이고 괴롭히지 않을까요?
맞아, 것 같아요. 맞아, 것 같아요.
얽매이고 괴롭히지 않을까요?
어, 맞네.
야, 그런 생각
생각이
아, 벌써 그까지 갔어.
너 처음 알았어, 나 그런 네가 그런 생각을.
젊을 때 다 이럴 때 제일 좋을 때는 이성을 만나고.
지금 얘기는 이제 종민이 만나는 걸 잘했다.
완전 잘했지.
그, 그 얘기를 하고
럭키가지 완전.
만날 인연이었나 봐요. 만날 인연이었나 봐요.
부모님하고 사이 너무 좋네. 우리는 종민이를 하도 많이 괴롭기 때문에 지금 내일 당장 결혼해도 다 준비 다 돼 있어. <laughs> 준비.
차에 정말 언제든지.
쫙.
세미의.